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인데요. 가난한 과부가 헌금한 모습과 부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헌금하는 또 많은 사람들의 헌금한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어, 해주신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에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헌금을 처음 드린 사람은 가인과 아벨입니다. 가인은 어, 곡식으로 헌금을 드렸고 아벨은 어린 양으로 헌금을 드렸습니다. 사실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는 헌금한 적이 없어요. 헌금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이 소유로 이미 살았고 하나님께 드려진 삶, 하나님으로 만족한 삶을 살았는데 무슨 헌금이 필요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아담과 하와의 첫 아들 또 둘째 아들 가인과 아벨이 첫 헌금을 드렸습니다. 헌금은 왜 하는 걸까요? 헌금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벨과 가인의 헌금의 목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신을 설득해서, 가인의 헌금이죠. 신을 설득해서 내 행복을 위해 봉사하도록 하는 헌금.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드렸으니, 이런 것까지 희생했으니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였지 않아야 되겠습니까? 헌금을 하나님께 부채의식을 안겨드리는 것이죠. 지성이면 감천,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서 부담스러워가지고 한번 나와주는, 하나님을 헌금하고 하나님께 헌금하고 또 헌금하고 또 헌금하고 또 졸라서 하나님이 부채의식을 받아, 아우, 내가 저놈 자식을 안 도와주고는 견딜 수가 없네, 저렇게 찾아오니 이걸 부채의식 헌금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에게 그냥 아주 빚을 지게 해서 신이 설득해 당해가지고 나에게 복을 주도록 하는 헌금을 부채의식의 헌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신에게 드린 것이 아니라 나에게 드리는 헌금이죠. 그게 가인의 헌금입니다. 헌신을 많이 했냐, 돈을 많이 냈냐, 적게 냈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자신을 위해 헌금을 했나, 하나님을 위해 헌금을 했나를 보는 것입니다. 가인의 헌금은 자신을 위한 헌금입니다. 나를 위해, 내 뜻의 관철을 위해 헌금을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헌금이 인디안 헌금이죠. 인디안들은 기우제를 지냅니다. 그래가지고 비 올 때까지 지냅니다. 비가 안 오면 사람을 잡아 죽이는 거예요. 근데 비 올 때까지 사람을 잡아 죽이는 겁니다. 그 극진한 희생을 쏟아부어서 하늘을 움직이고 말겠다는 헌금이죠. 지금은 기우제를 지내지 않아요. 일기예보가 다 맞아떨어지고 어, 태풍, 지진 이런 걸 다 예보하니까. 그러나 지금, 지금은 뭐 신에게 희생을 드려서 나를 이롭게 하겠다 이런 생각은 별로 하지 않습니다. 인도에 처음 선교사들이 갔을 때 인도 갠지스강에 자기 처다들을 강에 빠져 죽이는 사람들을 많이 있었대요. 그 헌신. 갠지스강에 아기를 안고 와서 아기를 갠지스강 신, 신에게 헌신에 던지고 울면서 떠나는 여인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지금 같으면 경찰서에 잡혀갈 일이지만 내 사랑하는 아들을 신에게 바쳐서라도 정말 나의 행복, 우리 집안의 행복을 위하겠다는 생각입니다. 신에게 헌금을 내던 습관이 변하여 지금은 오로지 자신을 위해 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내 행복을 통제하고 내 삶을 통제하려는 모습이 너무 많습니다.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것도 헌금의 모습입니다. 헌신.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수고와 노력을 갖다 바치는 것이죠. 근데요, 자신의 영광을 위해 공부하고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일을 하고 야구도 하고 프로축구, 프로야구, 공부 이런 걸도 하지만 그만큼 좌절도 많은 시대입니다. 포도, 어, 여우가 아주 탐스럽게 열린 포도밭을 지나갑니다.
그리고 아, 저 포도 맛있겠다. 그래서 여우가 펄쩍 뛰어가지고 포도를 딱 포도송이를 치려고 했는데 약간 손에 못 미쳐. 발, 발이, 발이죠. 그래서 계속 열 번 정도 뛰고 뛰고 또 뛰고 열 번 정도 뛰다가 결국 포도송이를 못 땄어요. 그리고 꼬리를 싹 흔들면서 포도밭을 싹 스쳐 지나가면서 아우, 저 포도 셔. 남 신포도 싫어해. 안 먹어. 하고 <laughs> 포도밭을 떠나갔어요. 여러분, 저 포도가 셔서 못 먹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무슨 말이에요? 여우가 저 포도는 꼭 먹고 싶어요 라는 말의 다른 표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고 우리가 또 공부를 열심히 하고 뭔가 성취하기 위해서 열심히 합니다. 프로 야구에 가려든지 프로 축구에 가려든지 뭘 성취하려든지 뭘 배워서 자신을 이롭게 하려고 애를 애를 씁니다. 그래서 성취한 사람도 있죠. 그걸 부러워하기도 하고. 그러나 자기를 위하여 헌금하는 모습의 또 다른 모습은요, 너무 게으르고 너무 자신을 막대하고 인간관계가 깨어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는데도 자신을 돌보지 않는 모습이, 많이 포기하는 모습도 사실은 자신을 위해 사는 모습입니다. 나는 신포도 안 먹어. 남을 비난하고 욕하면서 아유, 저 사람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하고는 나올 게 없어. 아주 망가진 사람이야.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사람이 선한 사람이 어딨어. 그 사람하고 관계 안 맺어. 아우, 아주 질려버렸어. 이런 말을 우리가 쉽게 합니다. 다른 사람의 허점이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는 관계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그 사람이 그만큼 그 사람하고 친교를 맺고 싶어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쉽게 욕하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을 쉽게 욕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하나님을 욕하는 이면에는 하나님을 더 만나고 싶고 조절하고 싶었고 사람의 필요를 더 조절하고 싶었지만 그게 안 돼서 포기해버리는, 포기는 갖고 싶다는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자기 스스로 얻어내려 하고 포기하기도 하지만 실상 그 두 가지 모습이 다 자기를 위해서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영광을 구한 사람들의 첫 번째 취하였으나 행복하지 못하고 포기했으나 여전히 상처투성이로 앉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인이 행복하지 않은 것이죠. 자신을 학대하는 사람들, 이웃을 비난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정죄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이용하려다 실패하면 하나님이 어디서 믿어봤자 소용없어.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믿어봤다가 실패한 사람들이 쉽게 사람을 욕합니다. 정죄합니다. 자신이 해봤자 안 된다. 그놈 그렇게 불행에 빠져가는 것이 사실 헌금하고 같은 내용입니다. 자신을 위하여 헌금하는 사람들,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들, 사탄에 속아서 스스로를 위해서 살라고 하는 사람들의 망가진 모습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헌금함에 앉으셔가지고 헌금하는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헌금을 했지만 전부 다 자신을 위해 자신의 삶을 파먹고 사는 겁니다. 직업이 왜 의미가 없어져요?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직업을 취하기 때문에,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종교 생활을 하기 때문에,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헌금을 하기 때문에 늘 목마르고 괴로운 것이, 우리가 돈을 벌었어도 자신의 영광을 위해 벌면 허무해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헌금으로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한 가난한 과부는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금을 드렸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통제하고 내가 하나님을 지배하기 위해서 헌금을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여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통제하옵소서라고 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괴롭고 분노하고 억울해합니까? 사실 내 마음대로 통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통제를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지 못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통제하려 하니까 하나님을 통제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신이 나기 때문에 하나님께 선심은 쓰고 하나님께 한턱은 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통제를 받아들일 수 없는 세계에서 살고 있는 것이, 그래서 이 가난한 과부를 한 명 등장시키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러더라고요. 이 가난, 예수님이 어떻게 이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는가? 헌금함을 나 같으면 헌금함을 뜯어서 부자들이 낸 헌금을 모아서 가난한 과부에게 줘야지, 어떻게 예수님께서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고 가만히 계셨을까? 헌금깨를 깨서 그 가난한 과부에게 줘야 예수님의 정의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얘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진정한 정의가 무엇이냐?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이 진정한 정의인가? 정의 맞습니다. 가난한 자를 도와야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무엇인가? 인간이 진정으로 행복해져야 한다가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인간이 언제 진정으로 행복해지는가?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때 진정으로 행복해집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돈을 벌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을 위해 돈을 쓸 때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난한 자를 등장시켜서 너희 모두가 너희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행복해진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용하려 하지 말고 자신의 삶을 빼먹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헌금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스스로 구원을 얻으려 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이고 있느냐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돈 한 푼 없어도 하나님이 다스리면 산다. 내 건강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살면 살 수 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내 돈이나 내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과부는 모든 유대인들보다 더 당당하고 아름답고 귀하게 하나님과 연합하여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연합을 이룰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세례 교육의 동정녀 마리아와 뱃속에 동정녀 마리아의 유전자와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연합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태어났어요. 남자의 정자는 쓰시지 않으셨지만 성령의 권능으로 마리아의 유전자를 사용하셔서 연합하여 예수가 탄생하신 거예요. 신비 중에 신비죠. 성모 마리아는 대리모가 아니에요. 완성된 아이 유전자를 마리아 뱃속에다 넣으셔갖고 예수님이 태어난 게 아니고 인간 유전자, 마리아의 유전자와 연합해서 아기가 태어났는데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유전자, 내 못남, 내 죄악, 내 실수, 내 연약함, 이 모든 것을 간직한 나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연합하여 새로운 목표, 새로운 삶, 새로운 이정표를 허락하셔서 새롭게 변화시켰다는 점에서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새로운 목표점이 생겼고 새로운 가치가 생겼다는 뜻이 그것입니다. 나가 그대로 있고 내 죄악과 내 욕망과 내 영광과 내 목표가 그대로 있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 봉사케 하는 것은 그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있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연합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예수와 연합된 신비를 갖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부부간의 원리도 마찬가지예요. 한 인격과 한 인격이 있습니다. 모순과 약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연합을 이뤄가는 거예요. 한 몸을 이룬다고 하는 겁니다. 너무 신비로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의 신비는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예요. 동정녀 마리아의 잉태를 믿으면 믿음이 정말 큰 거예요. 그게 믿음의 비밀이에요. 연합의 비밀이에요. 그 신학적으로 그래서 대리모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를 믿어 못 믿는 거예요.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다고 했고 다윗의 후손이라고 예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헌금을 누가 많이 냈냐 적게 냈냐 그건 아무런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결혼에 있어서 정말 그 돈이 얼마냐, <laughs> 키가 얼마냐, 이런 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사실 정말 사랑하는가, 그와 연합할 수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거 없이 돈이나 물질이나 이런 걸 보고 결혼해서 그 외부적 조건이 없어지면 그냥 헤어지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죄악과 연약을 뭐 조건을 보고 우리와 연합한 것이 아니라 예수의 사랑으로 연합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목표가 하나님께 영광을, 우리의 삶의 이유가 하나님의 사랑의 이유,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에게 사랑을 나눠주는 목표로 살아도 당당한 거예요. 가난해도 당당한 거예요. 어디에 살아도 당당해질 수 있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헌금을 못 내는 게 아니라 딴 사람들은 헌금 많이 내니까 나는 생활비라도 전체 내서 내가 헌금 많이 한 거 나타내야지. 이게 아니라 재산이 있으나 없으나, 건강이 있으나 없으나, 남편이 있으나 없으나 나는 예수와 연합되고 하나님과 연합된 존재다. 그것이 너무 크기 때문에, 너무 당당하기 때문에 너무 즐겁고 행복한 것이 연합의 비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신랑이 예수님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 주셨는데 이것이 있고 없고 내가 성취했고 못했고 이것은 더 이상 나를 얽매지 못하는 거예요. 이 과부의 축복은 예수 그리스도가 연합되어 있는 축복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남을 섬길 수가 있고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덜 빌어갖고, 아이고 내가 조금밖에 못 빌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주신 거 아닌가, 이런 염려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예? 내가, 내가 뭘 좀 잘못해가지고 이거 벌 받은 거 아닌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너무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완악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 내가 돌이켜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주님께서 창녀인 어떤 창녀와 어, 라합이 창녀로 살았습니다. 여리고성 창녀에. 근데 살몬하고 결혼했는데 살몬이 라합의 과거를 묻지 않았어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요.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과거에 네가 뭘 했는지, 네가 얼마나 악하게 살았는지, 네가 이 남자 저 남자 얼마나 만나고 다녔는지는 묻지는 않아요. 근데 라합이 살몬하고 결혼한 다음에도 여전히 창녀 일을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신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주님과 연합되었습니다. 내가 과거에 얼마나 죄인이었는지, 오늘 얼마나 악한 생각을 했는지, 얼마나 부끄러운 행동을 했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와 연합된 다음부터 어때요? 삶은, 창녀의 행동은 멈춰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결혼의 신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연합해 주었습니다. 여러분의 과거 때문에 어? 라합이 결혼해가지고 평생 아이고 나는 창녀였는데 나는 창녀였는데 그러고 살지 않았어요. 너무 자유롭죠. 너무 행복하죠. 너무 당당하죠. 이 과부가 어디 부끄러움이 있습니까? 제일 행복하죠. 우리의 삶이 제일 행복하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그러나 역시 또 이제부터 당당하고 멋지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삶이 어떻든 그건 상관없는 거예요. 어떤 과거를 더 이상 묻지 않는다, 않지만 지금 행복해 하는 거예요. 언제? 나중에? 언제 나중에 행복해져요? 내일 죽을 수도 있는데. 지금 하나님이 나를 너무너무 사랑해 주셨구나. 지금 나를 너무 이뻐하시는구나. 그 당당함, 하나님의 사랑으로 당당해 하루하루 감사하며 때로 주님께서 모든 걸 요구하시면 모든 걸 드릴 수 있는 당당함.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슬픔과 아픔 다 금방 사라질 수 있다라는 당당한 믿음. 내가 생활비를 전체 드렸다고 해서 구질구질하지 않는 당당함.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내가 능히 드릴 수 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능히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이 무한히 나를 사랑하시고 연합되어 있다는 즐거움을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신이고 하나님이 나와 연합해 주셨어요. 지금 내 모습을, 연약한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의 뱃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지극히 큰 영광으로 나를 덮어주신 줄 믿습니다. 마리아의 난자 속에 임하셨다면 지극히 큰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와 연합해 주시고 우리와 죄와 연약은 다 도말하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또 이 땅에서 새롭게 되는 은혜를 누리시며 이 과부처럼 칭찬받는, 정말 우리의 환난이나 고난이 오히려 당당하게 우리를 새롭게 세워주는 그리스도와 연합만 남는, 돈이나 뭐가 남는 환난이 남는 게 아니라 예수와 연합만 남는 하나님의 종이오니 주께서 알아서 하시옵소서. 주님과 연합이 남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의 어려움, 고난, 모든 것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연합만 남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 제일 중요합니까? 하나님과의 연합. 내 고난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더 위대하심을 증명하는 도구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수많은 질병과 어려움도 하나님과 연합을 확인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주님 연합하며 당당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과거 때문에, 내 행한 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망치 않게 하옵시고 오직 주님과 연합을 중요시하며 주님으로 승리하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신이 되려고 하며 내가 하나님을 이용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음을 확인하는 내 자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연약, 내 부족, 내 죄악, 내 모든 욕망 가운데 오셔서 나와 연합하여 계시고 나와 한 몸을 이루신 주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내 환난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연합을 확인하는 그 믿음으로 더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힘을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루하루 감사하게 하시고 오늘의 여건을 감사하게 하시고 오늘의 두려움과 오늘의 환난을 통하여 오히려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완악함을 회개하고 내가 신이 되려 하고 내가 주를 조종하려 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과 연합된 자로서, 예수님과 연합된 자로서 성령 충만을 주시고 주로 말미암아 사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난한 과부는 남편도 없고 돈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하나님께 모든 걸 드릴 수 있고 수많은 유대인 중에서 부끄러워하거나 좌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며 주와 함께 당당함과 기쁨이 있었던 것을 봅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과 연합되어 있으므로 당당하게 하시고 주님과 연합되어 있으므로 돈이나 물질이나 사람의 행위와 공로로 인하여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비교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으므로 고난이나 환난이 와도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 주와 더욱더 연합됨을 확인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와 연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날마다 주와 연합하여 인생의 목표가 바뀌고 삶의 이유가 바뀌고 사는 이유가 바뀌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어도 죽어있어도 영원히 나와 연합해 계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간 남편과는 헤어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히 함께 하시리라고 성령과 연합한 이 진리를 깨달아 이 땅을 살아갈 때 당당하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와의 연합을 더욱더 확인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